할렐루야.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주님 주신 은혜와 평강 가운데 단잠 주무셨습니까? 아침을 깨우는 말씀, 금요일 이 아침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삶 가운데 주께서 원하시는 그 귀한 통찰력과 그 지혜, 그리고 깨달음들이 주어지는 오늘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제목을 매일 성경의 해설자는 불의한 청지기의 지혜라는 제목을, 어, 제목 삼았는데요. 사실은 제목부터가 뭔가 좀, 어, 모순적인 제목인 것 같아 우리를 좀 헷갈리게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오늘 이 본문 자체가, 어, 사실 학자들에게도 해석하기가 굉장히 난해하고 조금은 좀 어려운 본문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 그대로 너무나 모순적이기 때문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제목 자체가 불의한 청지기의 지혜라고 이야기하는데, 일단은 불의하다라는 것은 부정적인 것이고 지혜라는 것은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불의한 청지기가 지혜롭다, 이것 자체가 주는 어감이나 뉘앙스 자체가 모순적이고 뭔가 부자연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청지기라는 자의 그 직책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뭔가 맡겨진 것을 지켜내고 잘 간수하고 돌보는 것. 그래서 우리들 역시도 청지기라 부르는 이유가 이 땅에 우리가 존재하는 것은 우리의 소유를 삼거나 우리의 멋대로 이 세상을 다스리거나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맡은 청지기와 같이 잘 관리하고 잘 보존하여 후손들에게도 돌려주어야 한다라는 그 개념들. 그래서 우리는 청지기이기에 세상에 있는 것이 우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분명히 인식해야 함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단어이고, 우리의 소임을 이야기함으로 우리, 우리의 것이라 주장하지 말라는 그 의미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청지기는 주인의 것을 관리하고 지키는 자인데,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청지기는 어, 그동안 주인의 것을 마음, 마음대로 낭비하고 마음대로 했다라고 본문에 나옵니다. 사실 이 본문 자체에서부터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죠. 여러분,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는 그저 청지기로서 그것을 돌보고 관리하는 자들입니다. 이것은 비단 어떠한 이 어떠한 제한된 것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내가 소유한 것, 물질적 개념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가장 고귀한 가치라 얘기하는 그 자녀들마저도 사실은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성경에서는 또한 어, 이 성경적인 세계관 안에서는 우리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시공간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순간의 시간들, 그리고 우리가 바, 발붙이고 있는 이 공간, 사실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이기에 내 것이라 주장할 수 없음을 오늘 본문에서도 다시 한번 분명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 절 보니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말 그대로 그래서 그는 불의한 청지기고 옳지 않은 청지기라고 어, 성경의 해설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주인이 맡긴, 말 그대로 하나님이 맡긴 나의 삶, 그리고 나의 시간, 그리고 나의 어떠한 소임, 그리고 내가 소유한 모든 것, 그것은 내 것이라고 주장하고 마음대로 남용한다면 우리도 불의한 청지기와 다를 바가 없는 인생일 것입니다.
어, 이 절에 보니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네가 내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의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이제는 그 불의한 청지기에 대해서 알게 된 주인이 가서 네가 보던 일에 대해서 셈하고 계산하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너는 이것이 밝혀진 이후에는 네 직분을 빼앗기고 너는 계속해서 이 일을 감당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여기까지는 너무나 상식적이고 당연한 어, 어떠한 논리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부터 청지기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 절 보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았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사실은 정말 못난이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지 않습니까? 심, 말, 말대로 불의했어요. 거짓말을 일삼고 내 것이 아닌 주인의 것을 마음대로 남용하는 그런 자였어요. 그러나 이제 보니 더 한심스러운 건 뭐냐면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이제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 하다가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정말 한심한 인간 아닙니까? 어, 삶이 어렵고 힘들면 열심히 일을 해야죠. 그리고 어, 어떻게 해서든 부끄럽더라도 내 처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그 부끄러움도 감수하면서까지도 열심히 어떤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떠한 방법들을 구해야겠죠. 그러나 이 청지기는 불의하고 거짓 그리고 주인의 것을 맘대로 남용한 죄뿐만 아니라 보아하니 인생 가운데 아무런 의욕도 없고 그리고 그 부끄러움이나 수치로 인해서 어, 아무 일도 하려고 하지 않는 그런 게으른 종이었음을 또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가 잘한 것 하나가 무엇이냐면 꾀를 부려서 결국에는 자신의 삶을, 생계를 준비하더라는 것입니다. 어, 말씀을 그 뒤에 여러분 다 읽어보셨겠지만 결국에는 주인에게 빚진 자를 그가 누군지 알았어요. 말 그대로 청지기였기 때문입니다. 주인의 것을 돌보는 자. 그래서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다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 빚진 자가 어, 빚져 있었던 그, 그 서류에다가 얼마나 빚졌는지를 보고 그것을 자기가 스스로 고쳐서 탕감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백을 빚진 자가 있으면 팔십만 내라 하고 열을 빚진 자가 있으면 여덟 개만 내라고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그러면서 그가 꾀를 낸 것이 무엇이에요? 내가 저들에게 이렇게 선대하면 그들이 나중에 나를 어, 내가 불쌍히 되었을 때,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를 도와주리라 이렇게 생각하더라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여러분 불의하고 게으르고 그리고 악한 꾀를 낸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헷갈리는 이유가 바로 예수님께서 어, 그리고 하나님으로 비유되는 그 주인이 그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하더라는 것이죠. 팔 절 보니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여러분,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지혜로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그 주인이 그를 칭찬하였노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이 기본 상식이나 개념에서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고 용납이 안 되고 이게 무슨 소린지 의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잘 이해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주인이 그 옳지 않은 청지기를 지혜 있다 칭찬하였다라는 이 말이 사실은 궁극적으로 진실되게 그 꾀를 부리고 악한 종을 칭찬하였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그 칭찬을 빗대어 지혜롭지 않은 하나님의 아들들, 그리스도인들을 책망하였다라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이 칭찬이 어디에 국한되냐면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여러분, 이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에 속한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옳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속한 세상 가운데서 그들이 속이든 어쨌든 그 방식대로 지혜롭게 살아가는 그들, 그리고 그에 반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면서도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이야기하면서도 그들이 그들의 시대 가운데 내는 그 꾀나 지혜만도 못한 게으름과 미련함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도리어 역설적인 책망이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지혜로운 자 또 미련한 자에 대해서 분명하게 구분하여 이야기합니다. 잠언서를 보면 여러분 나중에 성경을 찾아보시면 잠언서에서 지혜라는 것이 어떤 것이고 지혜로운 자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이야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잠언 삼 장 십오 절 보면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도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리고 잠언 삼 장 십팔 절에 연이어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그 외에도 수도 없는 지혜에 대한 또 지혜를 가진 자들이 복되고 하나님께 구원의 열매를 맺는다라고 가르치는 말씀이 많습니다. 그에 반해 잠언서에 미련한 자들은 어떻다라고 이야기합니까? 멸망의 아들이요 그리고 지혜롭지 않은 미련한 자들은 결국에는 그 게으름의 열매, 그 미련함의 열매를 받아 먹을 것이라고 가르치는 것이 또한 성경에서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에서 우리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뱀처럼 지혜로워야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 불의한 청지기의 지혜를 궁극적으로 옳고 의롭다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 이야기하지만 뱀처럼 지혜롭기 이전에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비둘기처럼 순결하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세상 사람, 오늘 이 불의한 청지기가 낸 그 꾀처럼 악한 것으로 지혜롭고 말 그대로 그 꾀를 부리거나 권모술수를 부리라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은 그들도 그들이 속한 세상에서 지혜롭듯이 하나님 안에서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신앙 안에서 지혜롭다라는 것은 무엇이 동반되어야 되냐면 그 불의한 청지기와 다른 순결한 마음, 온전한 마음, 깨끗한 마음, 즉 거룩한 마음이 동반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잠언서에서 이야기하는 지혜, 또한 이 역설적인 비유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지혜롭게 되라 강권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은 바로 세상의 꾀와 권모술수와는 다른 순결하고 거룩한 지혜를 가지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을 보면요, 얼마나 꾀가 많고 그리고 다른 의미에서 지혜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들의 이익과 유익을 위해서 남을 속이고 등쳐먹고 그리고 사기를 치는 수법이 얼마나 교묘하고 놀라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종종 이렇게 티비를 보다 보면 어떤 사기꾼에게 이 속아 넘어간 어떤 이, 이의 이야기들을 듣게 되는데 사실 너무나도 교묘하고 그리고 그들은 단순히 어떤 주변 상황들을 통해서만 속이는 것이 아니라 감정까지도 이해, 이, 이, 이해하고 감정까지도 이용해서 사람을 속이는 걸 보면서 와, 대단하다라는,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그런 사기꾼들이 많더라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지혜라는 것은 그런 악한 지혜를 본받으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님을 방금도 여러분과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는, 안타깝게도 오늘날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남의 등을 쳐먹거나 사기를 치기 위한 자들도 저렇게 지혜롭게 그들이 속한 곳에서 나름의 꾀를 짜고 권모술수를 부리는데, 하나님의 진리를 담아내고 사실은 또한 진리, 말씀은 바로 지혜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그 지혜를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들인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는 세상에 당한 어려움과 위기 가운데 그 지혜를 조금도 발휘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저 그 지혜롭게 분명하게 대응해 나가고 대처해 나갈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그들의 게으름이나 영적인 나태함, 분별력 없음으로 말미암아 지혜롭게 그들이 당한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지 못하는 삶을 살아내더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교회가 참 그렇게 많이 보여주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 불의한 청지기의 그 지혜라는 그 역설적 표현을 통해 오늘날의 빛의 아들들이면서도 지혜로움이 없는 진리를 그리고 지혜 자체를 소유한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이들보다 지혜롭지 못한 오늘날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꾸짖는 말씀이 오늘의 본문 말씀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이 지혜가 어떤 것이다 라고 제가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내고 여러분들에게 적용하라 이야기할 수 없겠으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한 하나님의 진리를 아는 자들로서 얼마나 현명하게 이 시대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맞이한 현실들을 헤쳐나가고 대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사랑이란 이름으로 내지는 관용과 배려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미련함과 게으름을 혹시 변명의 거리로 삼지는 않고 계시는지요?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진정으로 배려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통해서 그 영혼에게 바른 길, 옳은 것을 가르치고 제시해야 함에도 사실은 나의 미련함과 지혜 없음에 대해서 스스로를 변명하기 위해 남에 대한 배려와 사랑이라는 것을 갖다가 붙이고 있는지, 사실은 변명거리로 삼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잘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늘 이야기하지만 또한 말씀에서도 이야기하지만 뱀처럼 지혜롭기 이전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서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고 거룩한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거룩하고 순결한 마음을 가진 우리들이라면 이제는 내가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다 하는 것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말씀을 통한 지혜를 통해 악하고 음란하고 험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로 말미암아 온전히 세상을 대처해 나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의 한국 교회가 그리고 이 시대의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처한 상황을 보면서 이제는 교회가 더 지혜로워지고 전략적이어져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더 지혜로워야 합니다. 교회는 더 전략, 전략적이어져야 합니다. 거룩함을 동반한 그 지혜는 결국엔 세상에 빼앗긴 헤게모니를, 그리고 사람들에게 잃어버린 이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평판을 다시 회복하게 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살아가며 나의 삶 가운데 적용해야 하는 이 지혜가 무엇인지를 하나님 앞에 구하고 기도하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의 조명하심과 그 성령으로부터 주어지는 그 명철함을 구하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처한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 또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간다는 것, 그것을 몸소 실천해내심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며 많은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은혜, 말 그대로 그도 빛을 비추어내는 삶을 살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현대의 이 지혜 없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보며 주님께서는 오죽하시면 이와 같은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충격을 선사하고 계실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불의한 청지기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꾀가 지혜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이 세대의 사람들에게는 어쩌면 그 꾀가 지혜인지 모르겠으나 하나님의 아들들이고 자녀들인 우리들에게는 이 불의한 청지기가 보여줬던 그와, 그와 같은 꾀가 아닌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거룩한 가운데 나오는 하나님의 그 지혜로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지혜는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더불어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도를 전달할 수 있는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열린문교회 성도들에게 이 지혜가 임하게 하심으로 하나님 그들을 하나님의 거룩하지만 또한 동시에 현명하고 효율적인 하나님의 도구, 통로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이들에게 거룩한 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그들이 관계하는 모든 관계, 그리고 그들이 몸담고 있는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인정받고 존중받는 하나님의 귀한 사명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열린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하루를 우리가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셨다라는 것은 내 소유가 아닌 하나님이 맡기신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는 걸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나의, 나를 위해, 내 욕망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어, 산 제사로 기뻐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일은 토요 새벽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모두 성전으로 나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월요일 아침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